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출신 인사가 너무 많다는 지적이 나오자 기자들 앞에서 과거에는 민변 출신들이 아주 도배를 하지 않았나라며 반박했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라디오 방송에서 과거엔 법무부 장차관들도 모두 검사 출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뭐 대통령실에 검사가 많다 그러는데 과거에도 민정수석, 사정비서관, 법무비서관 다 검사였습니다.
네.
법무부 장차관은 당연히 검사 출신이 갔는데 그것도 다 카운팅하더라고요.
예.
문재인 정부에서 민변 출신과 윤석열 정부 검찰 출신 인사가 얼마나 되는지 팩트체크를 해봤습니다. 대통령실을 보면 윤석열 정부에서는 검찰 출신이 여섯 명이었지만 문재인 정부의 민변 출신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대통령실을 제외한 청와대 전체를 보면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민변 출신은 여덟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인사검증과 법률 분야였습니다. 이에 반해 윤석열 정부는 총무비서관, 부속실장 등 인사검증, 법률과 상관없는 분야에도 검찰 출신을 임명했습니다. 내각의 경우 윤석열 정부에서는 검찰 출신이 아홉 명이었고 문재인 정부는 김외숙 법제처장 단 한 명만 민변 출신이었습니다. 법무부 장관을 보면 문재인 정부에서는 검찰 출신 법무부 장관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추미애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판사 출신이었고 박상기 조국 장관은 교수였습니다. 유일하게 법무부 차관이었던 이금호 전 대검기획조정부장만 검찰 출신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초대 법무부 장관으로 한동훈 검사를 임명했는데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 법무부 장관 전원이 검찰 출신이었던 점을 본다면 윤석열 정부도 똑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민주당이 새 정부의 인사를 검찰 편중 인사라 지적하는 것은 그 자체가 프레임 씌우기고 내로남불이라며 윤석열 정부는 이념에 경도된 인사가 아닌 적재적소에 유능한 사람을 찾아 뽑는 것을 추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를 보면 검찰 출신의 유능한 인사가 아닌 윤석열 사단을 요직에 앉혔습니다. 금융감독원장에 임명된 이복현 전 부장검사는 윤석열 사단의 막내로 불리우는 인물이었고 박성근 국무총리 비서실장은 윤 대통령과 이천구 년 대구지검에서 함께 근무했습니다. 이완규 법제처장은 윤석열 검찰총장 감찰 징계 대리인이었고 조상준 국정원 기획조정실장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의 변호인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주장한 문재인 정부 민변 출신 도배 주장은 거짓이었고 권성동 원내대표의 법무부 장관 검찰 출신 주장 또한 거짓입니다.